자기야, 나도 방금 집에 도착했어. 오늘 즐거웠고 언제 또 볼까?
집까지 태워다줘서 고마워. 다음 주는 내가 부모님 댁에 내려가거든. 주말에는 보기 힘들 것 같고 평일 중에 퇴근하고 한 번 더 보자.
알겠어. 수요일쯤 퇴근하고 영화나 보면 되겠네. 근데 아까 내가 한 말은 생각 좀 해봤어? 이제 슬슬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 생각을 좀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머님 만나보자고 하는 거? 내 생각은 조금 빠르지 않은가 싶어. 솔직히 말해서 아직 결혼 준비도 안 됐잖아.
누가 지금 당장 결혼하지? 그냥 우리 엄마가 너 얼굴 보고 싶다고 하니까 인사나 하자는 거지. 내가 평소에 우리 자기 칭찬을 많이 했더니 다음에 만나면 맛있는 밥이나 한 끼 사주고 싶대.
말씀은 정말 감사한데. 나 진짜 지금은 좀 부담스러워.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생각하자.
어차피 우리 조만간 결혼할 거잖아. 미리 인사해서 얼굴 알아두면 서로 좋을 것 같은데. 엄마가 예전부터 며느리 생기면 진짜 잘해주고 싶다 하셨거든. 미리 친해져서 같이 연락도 하고 그러면 엄청 좋아하실 거야.
그래, 오빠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겠어. 근데 난 지금은 좀 빠르다고 생각해. 우리 만난 지 아직 1년도 안 됐잖아. 내 입장에서 결혼 생각하는 건 너무 앞서 나가는 것 같아.
앞서 나간다고? 그래, 알겠어. 나만 진지했구나.
그런 말이 아니잖아. 아직은 우리가 서로 모르는 것도 많고 조금씩 더 알아가는 단계라고 생각해. 꼭 올해나 내년에 결혼을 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 만약에 오빠가 그렇게 빨리 하고 싶다면 나는 그 속도에 맞춰주기 힘들 것 같아.
아니야. 너가 그렇게 부담스러워하면 천천히 해도 돼. 내가 좀 오버했나 보다. 천천히 나중에 너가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다시 이야기하자.
미안해, 오빠. 나 아직은 결혼을 그렇게 서두르고 싶지 않아. 오빠가 나이도 있으니까 빨리 결혼하고 싶어 하는 마음은 알겠는데. 그게 그렇게 중요하면 나 말고 다른 사람 만나는 게 빠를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내가 너랑 결혼 안 하면 누구랑 해? 나 진짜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마. 앞으로 서두르지 않을게.
제게는 7살 연상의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 처음 만나서 이제 6개월 정도 되었어요. 아직은 만난 기간도 그렇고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얼마 전부터 남자친구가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꺼내더라고요. 저는 20대 후반, 남자친구는 이제 30대 중후반으로 넘어가는 나이다 보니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하지만 저는 아직 결혼 생각이 없습니다. 한참 회사에서 중요한 시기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남자친구가 나이에 비해 결혼 준비를 별로 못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꼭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일단 결혼하면 신혼집도 장만해야 하고 이래저래 기본적으로 준비가 필요하잖아요. 하지만 나이가 한참 어린 저보다도 모아놓은 것이 없어 보여서 아직 이 사람에 대해 확신이 없기 때문에 결혼할 마음이 들지 않아요. 이 정도 이야기하면 눈치가 있어야 하는데 아직도 포기 안 하고 자꾸 결혼 이야기를 꺼내는 바람에 너무 부담스럽고 불편합니다. 오빠, 근데 오늘 약속 장소가 왜 압구정이야? 강남까지 가기엔 너무 멀지 않아?
아, 그냥 오랜만에 너랑 좋은 곳에서 밥 먹고 싶어서. 아까 내가 식당 주소 보내준 거 확인했지?
여기 엄청 비싼 곳 아닌가? 오빠가 돈이 어디 있다고. 난 그냥 떡볶이 먹어도 되는데.
어떻게 맨날 그런 것만 먹어. 가끔은 한 번씩 스테이크도 썰고 좋은 곳도 경험해봐야지. 오늘 6시 정시 퇴근하는 거 맞지? 퇴근하고 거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
글쎄, 금요일이고 퇴근 시간이니까 사람 엄청 많겠지. 아마 30분은 넘게 걸리지 않을까? 근데 왜?
아니, 특별히 무슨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도착하기 10분 전쯤에 나한테 연락 좀 해줘.
왜? 미리 가서 기다리고 있게? 그냥 지하철역에서 만나서 같이 가자.
아니야, 오늘은 내가 너 만나기 전에 약속이 좀 있어서. 아무튼 도착하기 10분 전에 나한테 연락 좀 해줘. 알겠지? 꼭이야?
응, 알겠어. 솔직히 이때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더라고요. 남자친구가 며칠 전부터 자꾸 뭔가를 준비하는 듯한 느낌을 강하게 풍겼습니다. 멀쩡하게 데이트하다 말고 갑자기 저한테 너는 왜 반지를 안 끼고 다니냐고 묻질 않나. 반지를 끼면 손가락 치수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 뜬금없이 꽃은 무슨 꽃을 좋아하냐고 물어보는데 설마 하는 마음이었어요. 너무 뭔가 준비했다는 냄새를 풍기니까 약속이고 뭐고 그냥 도망쳐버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제 와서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까지 나갔습니다. 멀리서 봐도 한눈에 남자친구가 꽃다발과 선물을 들고 저를 기다리는 모습이 보였고 촛불이랑 이상한 현수막까지 걸려 있어서 진짜 똥 밟았다 싶었습니다. 도저히 프로포즈 받을 상황도 아니고 제가 표정 관리도 안 될 것 같아서 남자친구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그대로 뒤돌아서 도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자기야, 어디야 지금? 왜 도망가? 일단 다시 이쪽으로 와봐.
나 진짜 이런 거 너무 싫어해. 내가 우리는 그냥 서로 알아가는 단계라고 했잖아. 대체 왜 자꾸 앞서 나가고 그러는 건데?
아니, 너가 뭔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당장 나랑 결혼을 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약혼이야, 약혼. 어차피 너랑 나랑 언젠간 결혼할 건데 약혼은 지금 해둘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오빠, 진짜 내가 하는 말을 너무 못 알아듣고 있는 것 같아. 우리 그냥 사귀는 사이였잖아. 오빠랑 나랑 알고 지낸 지 1년도 안 됐어. 근데 무슨 약혼 이야기를 꺼내.
그럼 너는 나랑 결혼할 생각 없이 만나는 거야? 그냥 단순히 즐기고 놀 생각이었어?
그걸 지금 어떻게 알아? 내가 오빠랑 결혼을 할지 안 할지. 지금 딱 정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
결혼할 마음이 있으면 약혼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결혼할 마음이 없이 사귀고 있는 건 돈 낭비, 시간 낭비 아닌가?
아, 진짜 안 되겠다. 오빠랑 나랑 생각이 너무 다른 것 같아. 나 말고 다른 사람 찾아. 난 진짜 지금 결혼할 생각도 전혀 없고 오빠 속도를 못 맞춰줄 것 같으니까. 바로 결혼해줄 수 있는 다른 여자 찾아봐.
너 진짜 어이없다. 넌 원래 사람 만날 때 이런 식이니? 아무런 마음도 없이 감쪽같이 속일 수 있는 거야?
누가 마음이 없대? 아니다. 더 이야기해봤자 내 입만 아프지. 아무튼 난 다시 안 돌아가. 미안하지만 오빠가 오늘 뭘 준비했던 간에 그냥 없던 일로 해. 그리고 앞으로 만나지 말자.
피도 눈물도 없고 너무 매정하네. 사람 가지고 놀면 재미있니? 난 처음부터 너한테 진심이었어. 진짜 너랑 결혼할 생각이었다고.
세상에 어떤 정신 나간 인간이 만나자마자 결혼 생각을 해. 오빠, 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데. 내가 빚이 산더미처럼 있다고 해도 나랑 결혼할 거야. 카드빚이 5천만 원에 사채업자한테 빌린 돈도 5천 정도 있다고 해도?
뭐, 너 빚 있어? 그런 게 있었으면 나한테 진작 말을 했어야지.
어휴, 됐다 됐어. 진짜 말이 안 통하네. 그냥 여기서 끝내. 앞으로 연락하지 말자.
아니, 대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약혼하자고 했더니 갑자기 빚 이야기는 왜 하는 건데? 너 지금 나랑 장난하는 거지? 자기야, 내 이야기 듣고 있어?
저렇게 말도 못 알아듣는 거 보세요. 제가 빚이 있긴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나를 얼마나 아냐고 제가 한번 해본 소리였죠. 정말 답답하고 말도 안 통하고 제가 왜 저런 인간이랑 만나서 시간 낭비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남중 남고 공대 나와서 IT 회사 다니고 있다 하길래 호기심에 만났거든요. 첫인상도 순수해 보이고 여자도 많이 안 만나본 것 같아서 착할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말이 안 통하고 왜 이렇게 제 말도 안 듣고 자기 혼자 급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끝난 것이 잘 된 것 같아요. 순진하고 착한 남자 만나면 좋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답답하고 속 터질 줄은 몰랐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